저기 둘이 뭐해?
쟤 데이트한다.
풀게이지 장전. 지금 하면은 되는 거야. 지금!
안 믿었어! 안 믿었어! 안 믿었어!
와, 나 씨발 죽은 거 보고 존나 좋아하네. 내가 계속 알려주고 있는데 안 믿었어 이러고 있네.
아,
아, 나 거대별 죽여야겠다 그냥.
아니,
싫어. 미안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닥쳐 이 배신자야.
같이 해보려고.
둘이 거기서 죽이면 뭐하냐고.
안녕하세요.
Hi hi.
언니.
대별아.
언니.
아이요.
언니.
야, 대별아, 너 장기 휴방하는 거 아니었어?
그냥 잠깐 왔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져가지고 계속 하고 있어요, 방송.
대별아, 힘들지 마.
언니.
내가 더 힘들어, 나도 힘들어. 너만 힘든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그 룰은 여러분들 디스코드는 그냥 8명이서 좀 정신없게 다 같이 하는 걸로 정했고요. 주차는 금지입니다. 주차 금지라서 떨어지시면 바로바로 올라가셔야 되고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위에 계셔도.
이거 뭐 방해도 가능하던데?
맞아요, 맞아요. 방해 가능함. 그냥 방해하면서 하면 돼. 9시 반부터 11시 30분 2시간 기준으로 높은 순서 1, 2, 3위로 정하고요. 민교님 옵션 들어가면은 맨 위에 language 바꾸는 거 있습니다. 한글로.
아, 확인입니다.
저분 영어 잘해.
죄송한데 language가 어디에 있어요?
아!
그냥 오세요, 거대별 씨. 그냥 영어로 하세요. 별 차이 없으니까.
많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쟤도 있었어? 아, 석 바로 나가네.
어머? 안녕하세요.
반갑네. 됐다, 됐다.
또 뜬 사람 있어?
아니, 이게 키가 뭐였죠?
아니,
어머?
무슨 느낌인지.
꺼정.
어머?
내려가요.
아니, 저기 어려워.
뭐야? 아, 진짜. 타요님 비켜봐요.
아니야, 너 먼저 와.
아, 타요님 왜 그러실까? 또 빨리 가요.
나 여기서 <laughs>
아니, 다음 칸 가면 나 갈라니까.
여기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
발로 차다가 떨어졌다.
아니, 너무 멀리 날아가.
아니, 거대별님. 오케이. 공격했네.
왜 가만히
오케이.
우리 사이좋게 하는 거예요. 초반엔 사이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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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건드릴게.
진짜 안 건드리기.
안녕.
어머?
야, 나 안 건드렸다 진짜로.
아니, 뒤에 있어서 심리적 압박감 때문에 죽었어요.
아니, 안 아니, 나 안 건드렸어. 나 진짜 안 건드렸어. 아니,
거대별님.
응.
따라와봐요. 자, 풀 점프.
풀 점프.
여기서 풀 점프.
여기서 풀 점프.
여기서 14시 점프.
14시 점프.
저는 갑니다, 여러분. 수고하세요.
어디 가셨어요?
아래로 가야 되네.
아니, 대별아.
네?
아, 너 재밌어?
<laughs>
재밌어요. <laughs> 아,
일어나서 대별아. 저기 좀 에임을 위로 두고.
에임을 위로 두고.
전 가요. 수고요.
언니 나 여기 처음 왔어.
그렇지.
와, 씨. 뭐지?
먼저 갑니다.
근데 이거 주차 금지라 이거 제 거대별 1등 할 수도 있어.
맞아, 이거 진짜 모르는 거임.
이거 체크포인트 있는 버전으로 하죠? 아, 근데 그렇게 하면 거대별 입장에서 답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답 없어요, 저분.
예?
진짜 혹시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맞아요. <laughs> 축하해요, 축하해요.
아씨!
애교형.
저 모르 게임 꺼버렸어요. 어떡해요? 뭐야 이거.
진짜로?
여기서 어떻게 갔어? 제발! 위험해 보이지 않나?
조심해. 되게 위험한 곳이야.
그 제가 죄송한데 혹시 리방 되나요? <laughs> 죄송해요.
왜요? 무슨 일이세요?
왜요?
샷건 치다가 나가졌어요.
아, 예?
아니, 저기.
내가 초대 한번 해볼게.
아, 이미 시작했다고 떠요.
그러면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가.
아, nice, 리셋 나이스.
아니 진짜 난이도 낮출까요?
체크포인트가 그럼 틈틈이 있는 걸로 할까? 하드가 있어, 하드 버전.
틈틈이 있는 걸로 할까 그러면?
그러자.
거기서 풀 게이지, 풀 게이지.
오, 나이스!
그렇지.
저 처음 와요.
거기서 풀 게이지. 풀 게이지. 가까이 붙어서 해, 그리고.
안녕.
와, 내가 알려줬는데. 네. 씨발! 누구야, 이거!
아니야!
아, 미안해. 미안해, 거대별 미안해. 아, 거대별 미안해.
얘 상대할 시간이 없다.
그렇게 된다니까.
근데 아무도 나 상대 안 해주니까 약간 외로우려고 그래.
아, 진짜.
나랑 거대별님만 여기 있어?
네.
뭐야, 이거?
저 이제 깨달았어요.
아니 왜 아직도 거기 있어?
할 수 있다, 이거 할 수 있다.
아, 저 어떡해.
여기 많이 왔네 근데.
깨달았다 하지 않았나? 혹시?
아직 덜 깨달아가지고.
저는 깨달아서 갈게요, 먼저. 혼자 있어요.
같이 가시지.
같이 갈까?
네.
응, 아니야? 뒤로 가서 풀로 땡겨.
들어가서 풀로 땡겨요.
뒤로 가서 또 풀로 땡겨.
풀로 땡겨.
땡겨.
됐고, 여기서 여기가 문제예요.
한시, 한시, 한시.
한시.
게이지 한시.
아니, 우리 안목 토크가 아니었어?
그렇지. 쭉 땡겨, 쭉. 쭉 땡겨.
어떻게 했어, 이거?
어디 갔어요?
거기
아, 저 앞에 있어요? 괜찮아요. 가면 돼요.
잠시만.
자, 앞으로 붙어서.
아래다.
붙어서.
아, 무서워.
자. 한시, 한시, 한시. 내가 총대 매줬다. 한시. 왔다.
<laughs> 저기 둘이 뭐해?
쟤 데이트한다.
아니 씨발 아직도 저기 있다고 거대별이랑 죽었다. 내가 보여줄게.
가보세요. 먼저 가보세요.
풀 게이지 장전. 지금 하면은 되는 거야. 지금!
안 믿었어.
믿었어. 안 믿었어. 어, 다행이야.
와, 나 씨발 죽은 거 보고 존나 좋아하네. 안 믿었어 이러고. 와, 내가 계속 알려주고 있었는데 안 믿었어 이러고 있네.
아직도 닉네임 저기 쳐적혀 있네. 와.
아, 나 거대별 죽여야겠다 그냥.
아니,
싫어. 미안해.
잘못했어요.
닥쳐 이 배신자야.
둘이 거기서 죽이면 뭐하냐고.
왔어, 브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맞지?
아, 존나 아깝다. 너무 세게 잡았나 보다.
어머, 이건 또 뭐야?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내가? 바드님은 내 뒤통수 후려쳤는데요?
<laughs> 야, 둘이 싸우지 마세요, 제발. 어디 계세요, 도대체?
졸라 방해되네 진짜.
두 분 제발 싸우지 마세요, 두 분. 유일한 친구인 거 아시죠, 두 분이?
서로 의지를 해야 돼요.
아니, 나는 되게 의지를 하고 있었는데 제 뒤통수를 후려 갈겼다니까요, 방금 전에.
어, 감 잡았는데?
어, 감 잡았다니까요, 지금?
거대별 1등 간다잉.
아, 지금 장난 아니에요. 다들 그렇게 아세요? 저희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거대별 1등 하면 바지 벗는다.
언니는 왜 바지를 벗어? 내가 1등 하는데.
1등 절대 못해.
하나, 둘, 셋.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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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는 여기까지 고수고 여기서
바로 갔는데.
여기는 그럼 제 감을 믿어봐요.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차징하고.
어, 나 여기 개고수인데? <laughs> 풀 차징을 하고 6시 되기 전에 뛰어요.
보이긴 해.
신호 좀 보고해줘.
알겠어요.
와, 하다하다 대별이한테 강의를 받네.
1, 지금! 지금! 지금!
씨발!
아유, 아니, 0에 뛰면 어떡하나. 1에 뛰어야지.
대박.
두 분 회전목마는 넘기신 거죠?
저는 넘겼는데 바드님이 아직이에요.
몇 분 남았어?
봐봐.
아니에요.
갈게.
너 그럴 수 없지. 제가 기다릴게요. 밸런스 좋대요.
아, 자꾸 쳐다보고 있어서 긴장돼가지고.
무슨 드라마야?
먼저 가라고 거대별.
아이, 그래도 그럴 수 없지.
아, 뭐야?
이건 살짝. 톡. 어, 좋다. 이거 뭐야? 이거 어디로 가라는 거야? 거대별 이거 어디야?
몰라요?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잠깐만. 어? 어?
씨발 안 다.
아, 저 거리 안 다. 아까 테스트면.
아, 나 어떡해.
끝났습니다.
야, 선택, 선택, 선택.
그렇지, 타요 오빠.
1등은 타이 오빠 120만 원, 2등 100만원,
야.
와.
50만 원 이렇게.
와,
구독 안 하면 나 미쳐.